육신의 병에 대하여 자신의 몸이라도 나의 것이 아니다. 공동체이다. 수많은 생명체, 세포들이 공동으로 살아가는 작은 우주와 같다. 겉으로 보면 하나의 개체 같지만 사실은 수많은 중생들의 국토인 것이다. 따라서 나의 몸은 내 것이 아니라 공심, 공용, 공식, 공생하는 공동체이다. 육신 속의 중생들을 제도하여 보살이 되게 할 수 없으면 수억겁 짊어지고 내려온 업보를 해결할 수 없다. 고로 병이 들었을 경우 의학적인 치료도 중요하지만 먼저 마음으로 근본에 귀의하는 치료가 필요하다. 그것은 주인공을 믿고 거기에 맡기는 것이다. 나의 몸은 내 것이 아니라 공생하는 공동체이다. 주인공은 병의 원인도 알고 치료법도 알고 있어서 믿는 마음이 되면 안 보이는 중에 전력이 오고 가듯이 에너지를 주고받으며 약사보살이 되어준다. 병에 걸렸을 때 병과 나를 따로 보면 병이 나를 해치지만 그 근본이 나와 둘이 아닌 줄을 믿으면 병도 나를 해치지 않는다. 공체로서 공생, 공용, 공식하는데 어찌 자기가 자기를 해치겠는가. 그것 또한 주인공의 일이니 주인공을 철석같이 믿고 주인공에 일임하라. 자기가 부리는 심부름꾼이 병에 걸렸을 때 주인이 방치하지 않듯이 믿고 맡기는 가운데 낫는 이치가 있다. 기계가 고장이 나면 어디에 가서 고쳐달라고 하는 게 빠른가? 바로 기계를 만든 사람에게 부탁하는 게 가장 빠른 길이다. 마찬가지로 육신에 고장이 났다면 먼저 육신을 있게 한 근본을 찾아야 한다. 한마음 주인공이시여, 당신이 이렇게 해놓았으니 당신이 알아서 하시오 하고 맡기는 도리를 알아야 한다.